안녕하세요. 머리하는 숑이입니다. 머리 하나로 모아서 묶어주시면 돼요. 오늘은 좀 편하게 묶는 방법으로 준비했어요. 그래서 머리 하나로 그대로 묶어주시면 되고요. 머리 하기 전에 저는 왁스 소량만 발라줬어요. 이 상태에서 머리끈 살짝 들어 올려서 머리 그대로 잡아서 빼주면서 이렇게 고정해 주시면 돼요. 원하는 크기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. 끝머리는 위쪽으로 빠질 수 있게 해주시면 돼요. 밑에 머리 벌려서 머리끈 사이에 이렇게 손가락 넣어준 상태에서 남은 끝머리는 그대로 비틀면서 한 바퀴 돌려주시면 돼요. 왼쪽부터 그대로 왼쪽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되고요. 이제 손가락으로 그대로 머리 잡아서 완전히 빼주시면 돼요. 느슨하지 않게. 이 상태에서 머리 조금씩 빼서 좀 더 자연스럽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. 끝머리는 안 보이게 숨겨서 처리해 주시면 돼요. 제가 요 며칠 좀 새로운 영상을 계속 업로드를 못했죠. 그 이유가 제가 코로나에 걸려서 좀 목소리도 안 나오더라고요. <laughs> 좀 많이 아팠어요. 오 일 정도 좀 아팠던 것 같아요. 좀 근육통도 좀 오고 목도 너무 아파가지고 제대로 못 올려드렸는데 이제 컨디션이 제대로 돌아와서 이제 한번 좀 간단하게 오늘 찍어봤고요. 데일리 헤어로 너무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올려봤어요. 오늘 헤어도 쉽게 하려고 노력했고요. 응용해서 예쁘게 올림머리 해보세요. 남은 시간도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